에미레이트 차가 이렇게 지나가고 있죠. 바로 저희가 이용한 항공사입니다. 저희는 지금 두바이에 와 있고요. 항상 이렇게 해외에 올 때마다 여행의 시작과 끝 승무원분들, 야,
여자 만날 때 이러고 가냐?
나 최대한 잘 꾸미고 온 건데요.
좋아하겠다 참.
형보단 나으니까 제가
프로레슬링.
아 근데 여자들이 이런 미스매치에 껌뻑 죽어.
누가 그래?
아니야?
야, 어떻게 반바지를 입고 오냐?
이번에 이제 두바이 올 때 에미레이트 항공 이용했는데 승무원이란 분들은 미지의 존재일 수밖에 없어요. 비행기에서 우리를 그렇게 챙겨주시고 그러고 나서의 인연은 없잖아요. 그때 말고 죽을 때까지 못 보는 사람들이다. 저는 이거 운명이 슬픈 것 같아가지고 이번에는 인연이 닿을 수 있는 그런 승무원 분의 현지 생활기를 담으러 왔습니다.
가, 자식이 이런 날이 오는구나.
에...
<laughs> 정말 우연히 알게 됐습니다.
네, 에미레이츠 항공에서 7년이나 무려 7년 뭘 해도 5년이 넘어가면 전 고인물이라고 보거든요.
어허.
승무원으로 이제 7년 동안 일을 하신 분의 동네에 저희가 직접 찾아왔고 저희가 가정 방문을 할 수 있는 기회까지 얻어가지고 이렇게 차려입고 왔습니다. 패션으로 우리가 보여주는 게 낫다 이거죠, 내 말.
아, 그럼 그녀의 지금 추억을 건드리겠다?
네, 뭐 적어도 잊지는 못하게 만들려고 <laughs> 승무원의 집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근데 이게 아무렇게나 들어갈 수 있는 곳인가요?
네.
아니면 사실 에미레이트의 승무원이면은 뭔가 극진히 뭐 대접받고 보호받고 이런 존재 아닐까요? 뭐 scam 같은 거 당한 거 아니에요?
사실 여기 앞에서 나온다 그랬는데 아직 안 나오셔가지고 외항사 승무원들은 이런 데 거주한다는 사실을 전 처음 알았습니다. 예상 어떻게 되세요? 어떻게 해놓고 살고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어릴 때 여고 하면 우리는 막 향수 냄새 날 것 같고 이렇게 했는데 실제로 여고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은 뭐 엉망진창이다. 그래서 실제로 가봤을 때 개 엉망진창 꼬라지 개판일 것 같습니다.
저는 왠지 어, 승무원이다 보니까 여러 나라를 여행을 했고 여러 나라의 문화를 정말 체험을 많이 했을 사람이란 말이죠.
예. 예, 예, 예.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집 안이 다양한 문화권들의 기념품이라든지 다채로운 색깔로 꾸며져 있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아, 아,
침대도 예를 들어서 막 해먹 하나 있고 이런 느낌 있잖아요.
해외 자석 많겠네요.
유니콘 같은 존재 우리한테는 어 신비의 존재.
아, 그럼요. 처음이에요, 처음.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리처드 게일 2세입니다.
아, 네.
어, 꿈, 꿈에, 꿈에서 봤나요?
뭔가 꿈에서 본 것 같기도 하고.
아, 좋네요.
네.
승무원계 고인물. 그,
거인물.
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근데 죄송한데 저희가 막 들어가도 되는 숙소가 맞나요?
그러니까요.
아, 네, 그 대신 들어가시기 전에 체크인을 하고.
네. 아.
체크아웃은 할 생각이 없는데.
아 여기가 어떻게 보면은 에미레이츠 승무원 분들의 전용 숙소라고 할 수 있나요?
네, 그쵸. 저희만 있는 숙소여가지고.
에미레이츠 소속인가요? 오.
항상 있는 곳입니다.
냥이 안녕? 안녕.
와, 무슨 호텔 같다. 와, 완전 첫인상은 그냥 리조트 같아. 고급 리조트. 스파 딸려 있고 불가마 사우나 있을 것 같아. 어, 어.
오, 진짜.
야, 진짜 복지 너무 좋다.
어.
여권이나 신분증 같은 걸 제시하고 들어가는구나.
네.
고급 아파트 같다, 한국에. 타워팰리스 온 것 같아.
가보신 적 있으세요?
살아봤어. 인터넷 썰 많이 봐가지고.
이 엘리베이터 타고 그냥 갔으면 어떻게 됐어요?
그러게.
근데 딱 봐도 에이
아, 또 느껴지는구나.
아.
승무원이 아닌 네, 느낌이 들면은 좀
야, 뒤에가 다 보이네.
와.
어, 이걸, 이걸 공짜로 빌려주는 거예요?
이분들의 노고를 지금 폄하하는 발언이에요. 뭔 소리 하는 거야?
아, 공짜 왔는데
공짜잖아.
형 영상 찍고 놀면서 돈 벌잖아요.
예.
와.
오.
와, 진짜 고급 아파트다. 7년 동안 근무하신 이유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복지가 이런 게 좋고 이러니까. 와, 와, 진짜.
오, 오.
바로 뚫려 있어.
빌딩에 있었는데 방이
아, 어? 신발이 엄청 많은데요?
네, 저희 두 명이어가지고
아, 두 분이 같이 있는 거군요.
아.
플랫을 다 공유하고 방만 따로 있어요.
비행기에서 나는 향기, 좋은 향기가 나요.
어, 에미레이츠 향기네. 방금 설거지 하신 것 같아요.
사실 방금 설거지 하긴 했어요.
아, 아, 솔직히, 솔, 아, 그리고 솔직히 오늘 변기 청소 했다, 안 했다?
와.
했다.
아?
원래 깨끗한데 그냥 예의상.
원래 하시니까.
네. 저희가 남자 사이즈 신발가 없어 그냥 이거 신으셔도 아
아, 저 맨발 좋아해가지고요. 너무 훌륭한데?
여기는 거실.
아, 공동구역이군요.
네, 여기는 공동구역 거실이고요.
넓다, 그리고.
어, 진짜 넓은데?
피아노는 그냥 제가 산 건데
City of Star 이런 거 쳐주세요.
네, 쉬운 거 못 쳐가지고 어려운 거밖에 못 쳐서
어.
어?
여기가 발코니 그냥
와.
view가 진짜 좋다.
네, 밖에 나가보셔도 돼요.
어, 아, 오케이.
와.
먼지 조금 있어요.
어.
탁 트인 게 너무 좋다. 나였으면 여기다 이렇게 바베큐 세팅해가지고 사막에서 떨어지는 별 쳐다보면서 바베큐 파티한다.
한국이었으면은 이게 두 명이서 쓴다고요? 할 만한 엄청 넓은 공간이야.
한국으로 쳤어요. 제가 봤을 때 월세 200은 나올 것 같은데.
아, 진짜요.
어, 진짜 서울 기준. 어.
네, 여기보다 더 좋은 데도 있어요.
아, 그래요?
진짜요?
처음에는 랜덤으로 들어왔다가 보통 랜덤이긴 해요.
음.
와, 주방도 진짜 크다.
네, 주방.
LG. 네.
아.
쿠쿠 직접 사신 건가요?
네, 이거 다 제 거입니다.
아.
아, 커피 머신도 있고.
Flatmate랑 나눠서 이거 제 섹션, flatmate 섹션.
어, 플랫메이트도 쿠쿠 쓰시는데요?
아, 한국인이에요.
아!
저는 한국인을 선택을 어떻게 운이 좋아가지고
어.
오늘 언제 오시는데요?
11시?
아, 그럼 저는 이따 다시 오겠습니다.
저 영국 생활 옛날에 할 때 돈 많은 애들 기숙사 가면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아,
아, 진짜로?
아,
네, 너무 좋아가지고 저 여기서 살라 그러면은 사양 안 할게요.
네?
네, 사양 안 할게요, 저.
아, 아,
괜찮아서 저. 네?
미친놈인가?
에미레이츠 구두.
아, 이게 에미레이트 구두예요?
아, 예, 예.
와, 아, 맨날 멀리서만 보니까 만져봐도 돼요?
아, 네.
와,
제일 중요한 거네요. 발이니까.
그러니까.
승무원들한테 발이 엄청 중요할 거 아니에요?
네.
여기가 이제 방이신가요, 그러면? 안쪽으로 가면, 와.
네, 여기 제 방입니다.
와.
식물을 키우시네. 이거 대마.
가짜예요, 가짜.
아, 가짜예요?
네. 제가 비행
음.
그쵸.
때문에 집에 많이 없어가지고.
와.
이게 이게 개인 방인 거죠?
그쵸. 근데 사실 룸메이트 방이 더 큰데 사이즈 상관없어가지고.
음 화장실.
아, 화장실.
아 개인 화장실이 아 있구나 방에.
네, 여기 화장실.
진짜 좋다.
그니까 이거 비덴데?
어, 비데 저는 어떻게 쓰는지 도저히 모르겠어요.
전 알아요. 알려드릴까요?
큰 꿀팁이네요.
잘 배우세요. 여기서 일을 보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직접 보여드리 이거 벗고 보여드려요.
네.
일을 보고 나서 찌꺼기들을 닦기 위함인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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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음, 와.
아니, 아니, 아니 이거 보고 배, 문화 문화 교육이니까 약간 이- 이런 느낌?
네. 아, 아, 몰랐어요.
아야.
수압 체크해도 돼요?
네, 수업 해보세요.
아, 좀 약해.
약해요?
에미레이츠 그 비행기 A380 수압 보셨어요?
아, 그거는,
난리 나잖아요. 그 정도 돼야 된다고요. 내 말이 맞지? 이제 온갖 그 다양한 국가의 문화적 그런 흔적들이 곳곳에 이렇게 있잖아요.
뭐가 뭐가. 음.
향수만 봐도 브랜드가 다 달라요. 존 하버드 이거 하버드 대학교 갔다 온 사람들이 이거 꼭 사오거든요.
아, 맞,
하버드 거기서 발가락 만졌어 안 만졌어요?
만졌어요.
만졌다니까.
발가락을 왜 만지지?
그걸 만지면은
패티시가 모르는 사람 입장에서
아 발가락을 만지면은 어, 자기 자식이 하버드를 간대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자식까지 2세까지 생각하고 계신다는 거.
그러네요.
지금 생각하고 계시죠, 그죠?
네.
네?
네.
네?
저는 또 프랑스 또 파리 가서 또 해오신 거거든요. 다 흔적들이 다 있다니까.
어, 이거 직접 그리신 건가?
네.
그림 그림도 그리세요?
오!
책을 보면 이 사람의 성향을 알 수가 있죠.
어, 책, 아, 이거, 근데 반은 선물 받은 거여가지고.
네. 그러면 친구들의 성향도 알 수 있죠. 끼리끼리 논다.
나는 생각이 너무 많아.
직장이 없는 시대가 온다. 어, 근데 되게 공부하시는 걸 엄청 좋아하신다.
여기 나는 생각이 너무 많았는데 나는 왜 생각이 많을까?
어.
생각 좋아하시는구나.
와, 아, 방 바깥의 view가 너무 좋다.
네.
아,
아침에 일어났을 때 커튼 칠 때 좀 쾌감 있겠다. 세계의 흔적들이 있다니까요.
아,
음.
러시아 흔적이 있고요. 이건 터키인가요?
아, 네.
근데 되게 한국 사람 방 같진 않아요.
층고가 되게 높아요.
아,
보시면.
어, 맞아.
아, 우리나라보다 훨씬.
그래서 그래서 더 티가 한국 티가 좀 안 난다는 게
운동복이 대부분이고.
평상복 같은 느낌으로.
네.
전반적으로 되게 깔끔한데요. 정리 안 했다고 하셨는데.
욕조가 없어가지고,
네.
아,
한국에서 그냥 가져왔어요.
요
아 이동형 욕조.
네.
주변에 승무원 지인들이라든지 뭐 동료 친구들 있잖아요. 요렇게 다 비슷하게 하고 사시나요?
근데 저는 약간 뭔가 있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다 없애는 스타일?
언젠간 한국에 다시 돌아갈 생각은 있으신가요?
그쵸, 한국 가야죠. 정착, 한국 정착이요?
최종적으로 외항사 승무원분들이 대부분 그러시는 편이에요.
그거는 약간 배우자에 따라서 좀.
꼭 어린이처럼 왜 그래요? 남의 집 와가지고 에? 꼭 우리 집 온 친척 동생 같아.
모델하우스 같아요.
아 진짜.
오늘의 집 그 예시 같아.
어, 유럽 집 같아 유럽 집.
되게 특이한 거 있어요. 냉장고에 열쇠가 있어요.
어?
네, 저도 신기하더라고요.
우와, 잠궈지나 봐요.
뭐야 왜 왜? 못 훔쳐먹게 이렇게 하는 건가요? 식탐이 많으신가요?
와,
그래서 그냥
오,
오, 와. 두 시간 전부터 열심히 정리하시는 흔적이 나와요. 어, 한국 소스가 간간히 또 보이네요. 건강한 걸 되게 좋아하시는구나, 지금 보니까. 여기서 제일 오래된 거 한 얼마 된 거 있죠? 입사했을 때 여기 넣어놓고 지금까지. <laughs> 그런 그런 거 있을 것 같은데.
엄청 오래된 김치가 있는데
어느 정도로 오래됐죠? 전 정권인가요?
아 점점 1년 된 거, 1년 넘었나?
아, 냉장고에서도 성격이 딱 나오네요. 실용성 좋아하시는 것 같고 루틴 같은 거 있으신 것 같고 먹는 것도.
어.
아 그리고 역시나 여기 마그네틱 냉장고 봤을 때는 그냥 전형적인 유학생 느낌이에요. 비행을 마치시고 딱 집에 왔을 때 가장 먼저 하는 게 뭐예요?
TV는 원래 안 봐가지고 유튜브를 틀어요. 그래서 유튜브 켜놓고 이제 씻으면서 잘 준비하는.
승무원들에게 영알남이 인기가 많나요? 역시 곽튜브죠?
아니 근데 저희 엄마가 좋아하세요.
어?
저희 어머니가 엄청 좋아해요.
너 임영웅 같은 거구나? 너 임영웅이야 지금 그 여행계의 임영웅.
아 그, 그래 그래 그래?
아 근데 인기 많으실 거예요.
네.
영알남이나 뭐 이런 거에는 아직은 크게 관심은 없다.
네. 하다가 이제 뒤늦게 빠져버려서 아 그때 신이 다녀갔구나 약간 이런 스타일. 아 집 진짜 좋네요. 이게 안 닿는 집은 처음이다. 네.